주들의 이제 가장 힘든 부분 중 하나가 자금난인데요. 에스피지는 기존 사업인 이제 모터 부분에서 든든하게 이제 안정적으로 매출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제가 지난주 후반부터 미증시나 우리 국내 증시 이제 시장이 좀 급하게 올라온 만큼 이제는 추가 상승보다는 조정을 좀 염두에 두고 대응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밤사이 미국은 시장 고가에 올려두고 짝이라도 한 듯이 유월 금리 인상 이제 확률 상승과 소비지표 부진에 따른 침체 우려가 번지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뭐 추가로 이미 시장에서 부채한도 협상이 될 거라고 뭐 확실시되는 분위기를 다 만들어 놓고 시장도 방정을 다 떨어놨는데 막상 날짜가 다가오니 다시금 불발 우려감도 생기면서 이 또한 하락 트리거로 작용 중에 있습니다. 뭐 우리 증시는 이제는 타결이 되든 안 되든 이런저런 빌미를 토대로 지금 박스 상단에 온 만큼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진 시장이고요. 전체적으로 지표들도 이제 하방을 가리키고 있는 만큼 당연히 더더욱 조심해서 대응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다만 이제 하락장에서도 갈 종목들은 가고 수익 주는 종목은 항상 있었으니까요. 이런 시기일수록 우리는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종목 선별과 타점을 더욱더 중요시해야 된다라고 좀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당연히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지난주 제가 개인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았던 금양 브리핑을 좀 오래 드렸었죠. 지난주 초부터 갖고 계신 분들 정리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미 이제 몽골 엠오유 건 기대감은 충분히 반영이 됐고 지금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달이다. 그리고, 어, 지금은 오히려 위험 요소들이 많이 부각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제가 오만 원이 깨지면 추가 하락이 나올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떻게 됐죠? 주초에 딱 오만 오천칠백 원에서 이제 브리핑을 드렸는데 그 다음날 오만 육천 원 한번 찍고 바로 이제 이틀 만에 오만 원 위협하고 사만 팔천 원 이탈하고 사만 육천 원까지 찍고 지금 간신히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어, 지난주 말씀드렸을 때보다 여기가 되게 작아 보이지만 딱 봤을 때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 더 빠진 상태입니다. 오만 오천 원에 있을 때부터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다, 지금이라도 손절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와서 어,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요? 어떻게 하죠? 말씀 주시는 분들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어, 손절 타이밍 놓치신 겁니다. 지금은 오히려 떨어질 대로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손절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고요. 오히려 지금 손절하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저점 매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당 부분에 대해서 현재 가지고 계신 현금 비중이 다 다르죠. 여기에 몰빵 아니면 오십 퍼센트, 뭐 아니면 여기 십 퍼센트만 들어가 계신 분들도 있고, 당연히 평균 단가 또한 구만 원, 팔만 원, 칠만 원, 육만 원 너무나도 다양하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뭐 현금이 많고 단가가 낮으신 분들은 대응을 통해서 수익 탈출도 가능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연락 주시는 분들만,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마지막으로 라인을 좀 체크해 드릴 예정입니다. 손절을 할 때도 그냥 떨어졌으니까 손절이 아니고요. 당연히 전략적으로 최대한 올라왔을 때 아니면 또는 대응을 통해서 리스크를 줄이고 자르는 게 맞습니다. 매번 이렇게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하시면 손실 볼 때는 매번 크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난주 초에 말씀드렸을 때보다 지금은 추가 하락이 많이 나오면서 금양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오히려 기술적 반등이 짧게 유효할 듯 하니까요. 문자 주신 분들은 단기로 수익 나실 수 있게 따로 또 한번 타점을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계속해서 매매 방식 이렇게 개인 종목 상담 진행해 드릴 때마다 바꾸셔야 된다. 뭐 이렇게 자기 할 도리를 다한 종목들은 아니다 싶으면 빠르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뭐 나는 구만 원에 있어서 너무 고점이라서 대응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느끼시고 계실 거예요. 계좌 손실은 계속 불어나고 기회비용 놓쳤고 여기에 수익 나는 종목도 구경만 하고 있고, 이것도 제가 매번 드리는 말인데 이번에는 좀 기억을 해주시고, 어, 좀 대응을 빨리빨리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주초에 좀 빠르게 문자 주신 분들은 대응 방향 한 번 더 분명히 짚어드렸고, 어, 손실 줄이고 잘 탈출하셨을 텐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으로 추천드리고 있는데 반면에 아직 헤매고 계시는 분들은, 어, 진짜로 본인 매매 방식에 좀 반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정리할 거 좀 빠르게 하시고 문자 받고 지금이라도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분들 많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립니다. 일단 뭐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금양의 흐름은 여기까지 체크를 좀 해드릴 거고요. 오늘도 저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수익 낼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어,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하는 게 좋은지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개인 종목과 이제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이제 포트에 있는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영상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봐야 될 종목은 에스피지라는 종목입니다. 에스피지라는 종목이고요. 이제 에스피지는 자동차, 반도체, 디스플레이, 엘시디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는 고성능 로봇 제조 관련 솔루션 제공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제 원래는 기어드 모터를 중점적으로 좀 생산하는 기업이었는데요. 이제 로봇팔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인 정밀 감속기로 사업을 확장했고, 이제 이 부분에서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로봇 감속기 관련주 이제 에스피지가 좀 빠질 수가 없는 그렇게 로봇 관련주로 굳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로봇 관련주들의 이제 가장 힘든 부분 중 하나가 자금난인데요. 에스피지는 기존 사업인 이제 모터 부분에서 든든하게 이제 안정적으로 매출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미래 투자가 가능하고 시너지 효과가 크고 빠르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슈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요. 어, 지금 감속기 국산화에 성공을 하고 나서 이제 일본의 점유율이 칠십오 퍼센트였으나 지금은 국산화 수요가 커지면서 에스피지의 수혜가 당연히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 상용화 단계인 협동 로봇의 하반기에 자율운행 물류 로봇, 그리고 방산용 감속기 양산에 나설 계획을 갖고 있고요. 사 분기 이후에는 이제 사족보행 로봇과 웨어러블 로봇에 들어가는 감속기 상용화까지 추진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엔 현지 정밀 감속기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미 로스앤젤레스에 기술센터를 설립할 계획까지 있는 만큼 정말 빠르게, 어, 성장이 좀 가능해 보이죠. 다만 이렇게 모멘텀이 많고 실적이 선방했음에도 불구 주가는 동종업계 중에 상승률이 가장 낮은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이제 올해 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도 다른 기업들과 비교하면 사업 경쟁력은 눈에 띄는 상황인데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브리핑 읽고 저평가라고 해서 당장 매수하고 싶으실 텐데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제 무턱대고 들어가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수익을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말씀드리는 대로 저점에서 잡는 습관을 들이셔야 되고요. 이제 추가로 좋은 종목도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당연히 대내적인 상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저도 이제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하는 게 가장 좋고요. 이렇게 좋은 종목인 것은 소개를 해드렸으니 이제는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신 분들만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답장 드릴 거고요. 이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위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종목은 많습니다. 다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저한테 이제 문자 주신 분들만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 한번 제대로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브리핑이 끝나는 게 아니고요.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어, 진짜로 수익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담 배너 통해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이제 개인 종목, 뭐 금양 같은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진단 좀 제대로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수익까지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뭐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이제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많이 나고 계실 텐데요. 수익 보신 분들은 항상 상세한 후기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좋은 종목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스피지 종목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저는 그럼 이만 여기까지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